아, 이런 망할. 난 누구의 편도 아니야. 악마봇도 그 누구도 아, 나의 편을 들어주지 않지만 너희가 있으니까 꽤 낫군.
아닙니다.
그래 그래, 고마워.
저 도 텔레포트 본 님이 있어서 감사합니다.
야, 화이트봇, 너는?
저도 대장님이 있어서 행복합니다. 대장님도 흰색 좋아하시죠?
아니, 별로.
그러면 검은색을 좋아하시는군요.
어, 어? 저, 저 녀석들은 어, 아니, 쟤네들이 왜 여기에?
아, 그런 취향이었다니.
에, 악마봇 아지트가 도대체 어디야?
아, 그러게 말이야.
아, 진짜 악마봇, 악마봇 죽여야 된다고.
야, 진정해 대머리.
주인공이랑 찾아야 된다고.
진정하라고.
어? 에이, 뭐?
아이, 진정해, 진정해. 어!
에, 저, 저건 뭐냐?
위험한 것 같으니까 비켜. 에, 에, 저, 저건 또 뭐냐?
깡통! 으아! 펀치! 어, 어, 뭐, 뭐야? 어, 손이 이상해. 어, 아, 안 움직여. 어, 뭔가 고정된 것 같아. 이거 왜 이래? 으아! 아, 어, 어, 감히 이 가정용 펀치! 어.
그만해라. 하하, 오랜만이군. 정말 오랜만이야.
너, 너, 너는 가, 가지손 로봇?
그래.